산지에 따라서 이제 좀 틀린 그런 게 있죠.
이렇게 딱 보기엔 되게 이쁘긴 하거든요.
그 공장을 견학할 일이 예전에 있어서. 안녕하세요, 홀릭스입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은 모처럼 좀 한가해서 매장에 수다 좀 떨다가 아, 그러면 이거를 유튜브로 한번 찍어보자 고 시작하게 됐습니다. 그 가을이 되면은 이제 저희 또 전시회 준비도 하고 왔다 갔다 하는데, 이제 SILMO 준비하다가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나라별 특징이 좀 궁금하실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대부분 보면은 이제 유명한 게 이제 일본, 독일, 프랑스도 있고 이태리도 있고 뭐 홍콩, 중국, 미국도 좀 있고, 이제 근데 대륙별로 이렇게 좀 틀려요.
독일, 이태리.
여러 군데 이제 다니다 보고 이제 전시장에서 이제 봤더니 기후, 풍토 이런 거하고 좀 연관이 좀 있더라고요. 퀄리티나 뭐 이런 거에 갖고.
와인인가요?
아, 뭐 그런 거죠. 산지에 따라서 이제 좀 틀린 그런 게 있죠. 갖고 이거는 이제 저의 뇌피셜이 좀 많이 가미가 된 건데, 첫 번째는 이제 기후하고 좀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갖고 날씨 좋은데 이런 데는 다 바깥으로 나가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래갖고 어떤 세밀한 디테일을 요구하는 것보다는 이제 칼라나 겉모습, 디자인 뭐 이런 쪽에 좀 치중을 하더라고요.
어,
그리고 프랑스 쪽은 칼라감이 이뻐요. 갖고 뭐 대표적인 거 이제 안네 발렌틴 같은 거 볼 수도 있고, 이태리 쪽 가면은 디자인이 되게 좋아요. 건물도 보면은 왜 예술적으로 이렇게 막 다 깎아놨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안경도 보면 이뻐요. 근데 이제 좀 품질이 뭔가 조금 떨어지긴 해.
품질이. <laughs>
근데 이제 일본이나 독일이나 오스트리아 뭐 요런 쪽, 겨울이 길고 집안에서 좀 생활하는 게 좀 많고 이런 데들은 틈새 같은 거 용납 못하고 딱 맞아 떨어지는 거 이런 거 좋아하고 이제 그러더라고요.
섬세하고, 예.
밖에도 못 나가니까 안에서 계속 조금 어긋난 거 이런 거 잡으면서 점점 점점 정밀해지고 하여튼 좀 그랬던 것 같아요. 뭐 이제 LA 그 캘리포니아 해변이라든지 뭐 미국 날씨 좋고 해변가 있는 그쪽에는 선글라스들이 좀 많이 유행을 하는 거고, 또 하나 이제 하다 보면은 잘한다고 하던 곳들이 일본, 독일 뭐 이렇게 전쟁을 치렀던 나라들, 무기 만들어 갖고 금속 이렇게 하는 그쪽이 좀 발달했던 나라들이 조금 더 메탈릭한 가공들을 되게 잘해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예.
그래갖고 이제 전쟁 이후에 그런 거 만들던 사람들 만년필이라든지 뭐 시계라든지 안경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좀 가지 않았나 뭐 하고.
잘 돼 있죠. 낚싯대도 잘 만들어요.
아, 그래?
일본 낚싯대, 낚시 릴 같은 거 그게 기어가 맞물려서 하는 거잖아요. 되게 잘 만들어요, 일본이. 예.
낚시는 또 내가 모르니까.
뭐 시마노, 뭐 다이와 이런 다이와 정공이라고 원래 있어요.
그 기본적으로 그런 메커니즘이 기후하고도 좀 연관이 돼 있고, 그러면 이제 그 나라 국민성하고 역사하고도 연관돼 있고, 그러다 보면 이제 그 나라의 색깔이 이제 나오는 것 같아요.
역사하고도 연관돼 있고.
예전에는 우리 또 중국 태들은 사실 조금 이렇게 저렴하고 나쁘다 그래서 좀 많이 이렇게 밑으로 보는 경향도 있었는데, 이제 지금은 중국이라고 해서 그렇게 나쁘지도 않아요.
그렇죠. 중국 제품 보면 돈을 주면 준 만큼 퀄리티 뽑아내지 않나 싶어요. 예, 요즘 보면.
그 요새 보면은 뭐 다른 우리나라에 이제 지금 유통되는 테들도 보면은 made in China 꽤 많은데 예전에 비해서 퀄리티가 많이 좋아졌어요.
네. 네. 훨씬 좋아졌어요. 네.
최신 설비들이 뭐 중국 공장으로 다 이전해 있다고 하더라고요.
그렇다고 그러더라고. 기계들이 유럽 쪽이나 일본 쪽에는 아무래도 그냥 손으로 계속 하는 이제 그런 문화가 돼 있는 거고, 중국은 빨리빨리 해서 대량 생산하고 하다 보니까 그럼 이제 거기서 또 투자하는 게 설비로 투자해서 이렇게 늘어나서 현대적인 테크닉은 중국 것도 좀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.
쫙쫙 뽑아내서 그냥. 맞아요.
우리나라도 좀 이렇게 많이 좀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<laughs> 예전보다는 좋아졌다고 생각이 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조금 거칠다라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. 저는. 국산테나 이런 거 나오는 거 보면은 어때요?
약간 저가형은 그냥 잘 만들죠. 이제 울템 소재나 이런 것들은 국산이 잘 만드는데 그 외에 티타늄 계열은 잘 만드는 데가 없지 않나. 영세하니까 너무 영세하지 않나 다들.
예전에 가서 한번 들어봤는데 우리나라에서 막 신발 공장 막 이렇게 됐다 없어진 것처럼 대구에서도 메탈 쪽을 가공하는 공장이 이렇게 성했다가 OEM 받아서 많이 납품을 했잖아요. 그러다가 이제 이게 뿔테로 한번 넘어가면서 그분들이 설 자리를 다 잃은 거예요. 그래서 손을 놓고 명맥이 끊어졌다고 할까? 그래서 이제 다시 올라가고는 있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아요.
중국발 가격 경쟁 중국에서도 안 되고 이제 하니까 좀 사라졌고.
개인적으로 어떤 나라 물건을 좋아해요? 뭐 그런 거 있어요?
뭐 저는 그냥 일본 제품들이 제일 잘 만들지 않나 싶어요. 브랜드의 니즈에 맞게 되게 섬세하게 잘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크로마츠도 일본에서 만들고 자크도 일본에서 만들고 뭐 하잖아요. 뭐 우리 홀릭스 프레임도 일본에서 만드는데 그 니즈에 맞게 정말 그 구현을 잘 해주는 것 같아요. 현실화를 잘 시켜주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. 저는.
저는 뭐 유럽게 딱 보기엔 되게 이쁘긴 하거든요. 근데 딱 그 마감에 약간 2% 부족한 게 항상 나와요.
이번에 일본 가서 보고 좀 느꼈죠.
네. 근데 일본 거는 확실히 그런 부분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디자인이 좀 떨어지는 대신에 완성도는 정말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저희가 취급하지는 않지만 실루엣이라는 그 오스트리아 브랜드 있잖아요. 거기도 이제 독일이나 마찬가지인데 그 공장을 견학할 일이 예전에 있어서 갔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다 자체적으로 제작을 하고 그 동네 그 마을에 있는 사람들이 거의 다 거기서 일을 하고 그거를 되게 자부심 갖고 하는 그런 기업이 돼 있더라고요.
좋네요.
참 부러웠어요, 그런 거.
네.
독일 그 자이스도 그 동네가 그냥 다 자이스 때문에 먹고 산다고 했던 것 같은데 자이스 마을처럼
아,
수원 삼성처럼 약간 이런 느낌이네 그러면.
예, 그 동네가 그냥 자이스로 그냥 다 굴러가는
되게 괜찮을 것 같네. 울산이네, 울산. 기회가 되면은 이제 그런 공장도 저번에 우리 후쿠이 가서 본 것처럼 다른 나라에 가서도 이제 그런 걸 볼 기회가 생기면은 나중에 뭐 촬영해서 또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. 예, 그렇습니다. 오늘은 그냥 뭐 이렇게 한가해서 셋이 놀다가 주저리주저리 떠들다가 뭐 할까 이렇게 얘기하다가 이제 이런 얘기들을 했는데 다음에 또 재밌는 뭐 수다거리가 있으면 다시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
주저리 주저리.
자, 오늘 여기서 정리하죠.
네.
예, 감사합니다.